여러분, 전 남친을 우연히 만났어. 이 말 영어로 바꿔보실래요? 우연히는 accidentally, 만나다는 meet. I met my ex-boyfriend accidentally 라고 하셨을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영어로 말할 때 한국어를 1대1로 직역해서 말하는데 익숙해하세요. 영어로는 I ran into my ex-boyfriend 라고 해요. 어때요? 여기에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죠? 내가 말하는 영어와 원어민 영어가 다른 이유, 일상에서는 잘 쓰지 않는 영어를 가지고 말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생각보다 영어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언어예요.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단어의 전체적인 이미지 딱 하나만 제대로 알면 내가 아는 쉬운 단어만 가지고도 다양하게 말을 만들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에는 어떤 이미지가 있는지, 원어민들은 이 이미지에서 어떤 뜻으로 확장해서 사용하고 어떤 상황에 쓰는지 원어민의 사고를 이미지와 법칙으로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어떤 대상 안으로 들어가는 into의 이미지 딱 하나만 기억했을 뿐인데 무언가에 꽂히다, be into, 어떤 상황에 처하다, get into, 우연히 마주치다, run into, 자연스러운 영어가 툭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. 자, 원어민이 쓰는 쉬운 영어 이제 말하러 가볼까요? 강의에서 만나요.